네, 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오늘은 12일 화요일입니다. 네, 자, 저는 또 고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들 어떠셨어요? <laughs> 자, 로지 올인원, 네, 해지 2일차입니다. 저는. 자, 그래서 별 기대는 안 되는데 그래도 나오면은 뭐 어떻게든 벌게 되니까. 자, 오늘 목표 12시 복귀, 그리고 네, 5콜, 네, 이렇게 목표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오늘 카카오랑 티맵이 좀, 예, 올려줘야 될 텐데. <laughs> 새벽에 또 비가 잡혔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뭐 12시 복귀 예정으로 잡아놨으니까 저랑은 비가 상관없는데, 장비 타시는 분들 걱정이 됩니다. 갑자기 더 비가 올까봐. 근데 뭐 올지 안 올지는 또 그때 가봐야 아는 거고, 중요한 거는 또 몇 시에 온다는 정확성도 없는 거고, 제가 이렇게 타고 있다가도 뭐 10시, 11시에 내릴 수도 있는 거고, 네, 아무도 모르죠. 자, 어쨌든 저는 일단은 자, 고덕 가서 첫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오늘 좀 늦었습니다. 7시 반이네요 벌써. 자, 그럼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laughs> 저 1시간 만에 잡았어요. 야, 환장하겠네, 씨. 아, 카카오는 아예 올리지는 않고 올렸긴 올렸는데 제가 안 잡으면 아시죠? 아, 그나마 자, 로지. 로지가 그러니까 솔직히 뭐 한 개도 안 올렸었는데 이게 또 올려주네요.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저는 빠르게 도착해서, 예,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출장소입니다. 네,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아, 고덕 들리는 건데요. 지금 갈평이라고 거기 지금 이제 출발하는 데에서 거기 지하차도로 내려가면은 바로 갈평리거든요. 거기 잠깐 들렸다가 이제 동삭동 가는 거라, 네, 잡았습니다. 아, 이제 쭉쭉 타야 될 텐데요. <laughs> 아, 미치겠다. 자, 어쨌든 자, 동삭동 넘어가서, 네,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발 거기서 살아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야죠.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동삭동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네, 검찰청 안에서 콜을 잡은 건데, 아, 오래간만에 안쪽 주차장에서 콜을 잡아보네요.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여기서 검사님을 한번 태워본 적이 있었는데, 어우, 되게 멋지신 분이셨습니다. 네, 되게 인자하셨고, 어우, 매너가 그냥 대박이었습니다. 그때 기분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남아 있어요. 자, 오늘은 어떤 분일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여성분이셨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여기서 통복동 넘어가서 바로 또 이제 평택역에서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평택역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또 지하철 타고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도중에, 네, 통복동에서 저기 장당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보면 복귀 콜이네요. 아이고, 잘 됐습니다. <laughs> 아, 간만에 지하철 타고 가나 했는데, 네, 이렇게 또 카카오가 한 건 해주네요. 장당동 효명 아파트 들어갑니다. 금방 가죠 뭐. 여기 효명 아파트면 뭐 장당동 초입이니까. 자, 그럼 저는 거기 장당동 도착해서, 예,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이제 11시 반입니다. 네, 이제 복귀해야죠. 자, 그래도 뒤늦게 이렇게 뒷심 발휘해서 탔습니다. 네, 카카오로. 로지 같은 경우는 이거 모르겠어요. 그래도 자배를, 예, 넣어주긴 넣어줘요. 근데 이제 뭐 삥바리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뭐 다 뱉어낸 게 저한테 들어오는 건지 아직 모르겠는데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막 들어오진 않는데 아무래도 그 가입하기 전보다는 확실히 안 들어오죠. 예, 그거는 뭐 확실합니다. 안 들어오는 거는. 자, 그래도 카카오 이렇게 꾸역꾸역 타니까 뭐 그 전이나 지금이나 이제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2일차니까 더 지켜봐야죠. 이번 달까지도. 자, 결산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총 그래도 4콜 탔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laughs> 처음에 멘탈 털릴 뻔했는데, 네, 그래도 꾸역꾸역 타보자. 나왔으니까 퇴근 시간까지 지켜서 한번 타보자. 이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요즘 그래서 제가 멘탈 잘 안 털립니다. 네, 끝까지 늦더라도 두세 콜은 타고 들어가요. 아, 이렇게 저는 또 이번 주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제가 내일부터 일요일까지 휴가입니다. 네, 그래서 가족들하고 저희 이제 놀러 갑니다. 어떻게 보면은 영상도 못 키겠죠? 네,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계속 올인원 해지했을 때 그 데이터를 좀 봐야 되는데, 네, 이거 뭐 두 달 전에 뭐 이렇게 예약 다 해놓은 거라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그렇다고 제가 휴가 가서까지 거기서 대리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예, 가족들하고 쉬어야죠. 1년에 한 번 가는 건데 가야죠. 자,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은 네, 이번 주는 오늘 영상 끝으로 마감을 짓겠습니다. 자, 한 주 우리 구독자님들, 사장님들 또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비 온다니까 네, 안전운전 하시고 진상 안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1000명 한번 넘겨봅시다. 빠르게. <laughs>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저는 그럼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바이바이.